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마이크로 디지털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료는 동영상 마지막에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주가는 조금 이제 많이 올랐다가 최근에 조금 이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조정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동사는 어떤 기업인지 간략히 설명드리면 바이오 헬스케어 4대 핵심 분야인 연구, 진단, 예방 및 치료의 핵심 솔루션이 되는 제품들을 제공하는 토탈 솔루션 공급 업체가 되겠습니다. 바이오 프로세스 분야에서는 세포 배양 시스템, 그리고 바이오 메디컬 분야에서는 메디컬 자동화 시스템과 바이오 분석 시스템, 정밀 현장 진단 플랫폼, 그리고 진단키트 분야에서는 진단키트 분야의 사업을 현재 영위하고 있습니다. 주요 제품으로는 바이오 프로세스가 있으며 바이오 메디칼 등, 그리고 진단키트 등에 있으며 주요 매출처럼 글로벌 30여 개국의 60여 개 파트너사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판매는 기본적으로 총판 파트너를 통한 간접 판매를 중심으로 하고 있으며 글로벌 지사를 보유하고 있는 대기업 등 일부 고객사의 요청에 의해 사업의 특성상 직접 판매를 하는 경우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12월 11일 날 나왔던 이슈네요. 마이크로디지탈 인도시장 진출 기대 상승이라는 제목이네요. 인도시장 진출의 기대에 매수세가 몰리고 있는 것으로 풀이되고 있다. 동사는 전날 장마감 후 인도 바이오 소부장 기업인 아큐맥스를 통해 세계 최대 백신 제조사인 SII의 일회용 바이오 리액터와 테스트용 백 일부를 공급하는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사실을 공시했다. 이번 계약은 지난 8월 SII 관계자들이 마이크로디지탈 성남공장 현장 실사 후 빠른 의사결정을 통해 나타난 결과물인 것으로 평가되고 있다. 과거 동사는 해외 기업 공급 계약 체결이 적어도 18개월 이상 소요됐던 점을 감안했을 때 이번 계약은 이례적이고 의미 있는 사례라면서 이번 계약 체결이 신속하게 이루어진 요인은 큰 틀에서 두 가지 요인으로 분석되고 있다. 우선 동사는 자체 개발한 CELBIC 시스템은 셀빅이라고 하죠. 셀빅 시스템은 높은 기술 독립성을 확보하고 있어 글로벌 기업들과의 특허 분쟁 우려가 없다는 점, 또 최근 북미 기업과의 공급 계약 과정에서 확보된 공신력 있는 필드 테스트 결과값이 신뢰도를 높여 신규 고객과의 협상에 확실한 도움을 준 것으로 풀이되고 있다.
최근 미국의 2025 국방수권법의 생물보안법이 제외되며 시장 우려감이 높아졌지만 중국의 바이오 산업은 반도체 산업보다 더 빠르게 미국을 따라잡고 있어 트럼프 취임 이후 상원을 통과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동사는 중국을 대체할 수 있는 인도와 한국, 일본 등 두 개국에서 이미 사업을 시작하였으며 최대 시장인 미국 진출에 성공했기 때문에 중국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려는 글로벌 시장 속에서 흐름 속에서 의미 있는 발걸음 이어나갈 것이라고 판단되고 있다. 자, 이 내용이 있고 한 가지 내용은 이제 제목만 말씀드릴게요. 12월 19일에 나왔던 이슈네요. 11억 원 규모의 일회용 세포 배양 시스템 및 일회용 백 공급 계약 체결했다. 이 내용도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향후 이제 인도 시장 진출에 대한 모멘텀을 이제 기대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구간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주가 보시게 되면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 오른 상태에서 최근에 좀 저점과 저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점과 고점을 연결합니다. 예, 이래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는 상승 추세를 이탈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한 번 지지를 받았습니다. 상승했다 눌림목에 지지를 받았고요. 두 번째도 지지를 받았습니다. 세 번째까지 지지를 받았다가 이번에 네 번째는 지지를 받지 못하고 이탈해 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가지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좀 이제 반등하게 되면 어느 정도 일부 조금씩 차익 실현 또는 일부 좀 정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은 조금 지지대 위치 조금 상당히 조금 떨어졌어요. 그렇다 보니까 될 수 있으면 이 종목 가지고 계신 분은 될 수 있으면 조금씩 반등할 때마다 조금 조금씩 나눠서 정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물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12,500원부터 15,500원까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두터운 매물대를 최근에 지지를 받았는데 지지받지 못하고 이탈했기 때문에 상당히 무거운 저항대로 작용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 오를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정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을 할게요. 오늘 4.68% 조정을 보이면서 10,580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자, 1차 장대는 11,500원, 2차 장대 12,500원, 그 다음에 14,000원과 15,000원, 그리고 16,000원과 됐습니다. 16,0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9,500원, 2차 지지대 8,500원, 그 밑에 7,500원과 7,000원, 6,000원, 5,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동안 24만 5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팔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최근에 이틀 동안 사긴 했지만 아직까지도 기조상으로는 순매도 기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기관 한 달 동안 4만 2천 주를 팔았는데 최근에 보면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자, 금투는 트레이딩, 보험도 트레이딩, 자, 투신도 트레이딩, 나머지 연기금 사모펀드는 조금씩 팔았는데 거의 기관에서는 동사에서 거의 관심이 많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용비율 같은 경우 0.21% 이 정도면 좋죠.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동사 최대 주주 같은 경우는 현재 28.95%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이 30% 이상이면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사 최대주가 28.9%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는 다소 지분율이 조금 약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100억 원대에서 올해 120억 원대, 내년도에 230억 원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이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작년에 9억 원에서 올해 12억, 내년도에 69억 예상되면서 내년도 전반적으로 매출액과 영업이익 큰 폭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죠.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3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3분기 소폭 흑자, 자, 4분기 10억 원대 나왔고요. 올해 1분기 뭐 BEP 수준입니다. 손익분기점 수준이고요. 2분기 8억 원 적자였습니다. 3분기도 2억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작년 6억 원 대비 좀 약했었고요. 자, 4분기부터 실적이 좋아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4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13억 원 대비 올해 14억 원, 뭐 어느 작년 수준하고 유사한 수준까지 올라오고, 그 다음에 1분기 같은 경우는 올해 1분기 손익분기점 수준인데 내년 1분기 19억 원, 2분기도 올해 8억 원 적자에서 내년도에 19억 흑자되면서 전반적으로 내년도에는 한번 기대를 해보셔도 되겠습니다. 동사 부채비율은 240%대, 유보율은 11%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는 튼튼하지 않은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동사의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은 29.8% 예상되어 있습니다. 거의 30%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의 4배 수준의 영업이익률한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사의 내년도 예상 EPS는 313원, BPS는 1771원이 됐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겠죠. 지나간 과거는 단순 참고만 하고 미래를 보고 투자하라. 참고적으로 작년에 EPS는 38원, 올해는 108원, 내년도에는 313원이 예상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주가 1,580원입니다. 대략적으로 350원만 잡는다 싶으면은 현재 주가 3,500원이면 10배입니다. 현재 대략적으로 한 PER 한 30배 정도 구간이 됐습니다. 뭐 적정 주가 수준의 위치에 따라 보시면 됩니다. 상당히 마진율이 괜찮기 때문에 PER 30배면은 적정 주가 수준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30에서 35배 정도 수준을 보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30배이기 때문에 현재 적정 주가 하단에 위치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동사 어디서 실적이 나오냐면요. 바이오 메디컬 부분에서 47%, 바이오 프로세스에서 38%, 나머지 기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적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최근에 마지막, 자, 올해 24년도 12전환을 세 차례 일단 했네요. 28만 주를 두 번 했고 11만 주 했기 때문에 한 57만, 67만, 한 70만 주 내외 정도 나왔는데 9월 20날 이전 거는 데이터가 없습니다. 그전 데이터도 있으면 추가적으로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으로 튼튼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열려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 대상 회사는 없네요. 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디지탈 오늘 종가 10,580원에 마감됐습니다. 수급적으로는 외국인 현대라운드 현재 순매도 중이고요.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12,000원대, 평균 매도단가 12,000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BPS가 162.7% 증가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모멘텀은 인도 시장에 진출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불어서 추가적으로 나온 내용이 일회용 바이오리액터와 테스트용 제품에 대해서 판매 계약 체결했다는 점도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대략적으로 11억 원 정도 되겠네요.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36.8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43.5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1차는 12,500원, 2차는 15,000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1차는 9,500원, 2차는 7,500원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마이크로디지탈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